38% 월 10만 물결표 20만 원만 늘어도 부담된다. 6 0대 가장 취약주택담보대출 받은 사람 절반 이상이 매월 내야 하는 원리금 상환액을 버거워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3일 주택금융공사의 주택 금융 및 보금자리론 실태조사 따르면 주택담보대출이 용가구 중 현재 월 상환금액에 부담을 느끼고 있는 가구의 비율은 51.6%였다. 약 간부담된다 는 응답이 39였고 매우 부담된다 는 응답은 12.6%였다. 가구주 연령별로 보면 6대 이상 가구주 58.6% 가부담된다고 답해 부담된다. 비율이 가장 높았다. 30 대 이하는 46.0%로 가장 낮았다. 지역별로는 경기지 역대출자의 55.2%가 부담된다고 응답, 비율이 가장 높았고 서울은 42.4%로 가장 낮았다. 주택담보대출 자중 38.1%는 대출금리 유형이 변동금리라고 답했고 33.0%는 고정금리라고 답했다. 일정기간 고정 후 변동금리로 전환되는 혼합형이 12.2%였다. 자신이 이용하는 대출이 금리가 어떤 유형인지 모른다는 대답도 16 나됐다. 주택담보대출 이용 시 설정한 만기는 20년이 32.5%로 가장 많았고 10년이 25.9%, 1, 5년이 13.5%였다. 갑작스러운 환경변화 시 대출금, 원리금을 어떻게 갚을 것인가 묻는 말에는 잘 모르겠다. 그때 가봐야 알겠다. 고 답한 가구가 22.8%로 가장 많았다. 이어 다른 금융기관에서 자금을 빌릴 것 같다. 19.4% 담보대출 받은 주택을 처분할 것 같다. 16.9% 등순이었다. 대출금리 상승으로 월상환 액이 10만 20만원만 늘어도 부담될 것 같다고 답한 사람은 38.3%였다. 또 월 30만 50만원까지 증가하면 대출 가구의 87.4% 가부담될 것이라고 응답했다. 이번 설문조사는 지난해 8월부터 2개월 여간 일반 가구, 전국만 20세 이상인 가구, 주 5천 가구와 보금자리론을 이용하는 가구 2천 가구를 대상으로 진행됐다. 연합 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제 밑재 배포금지 이슈 폴 1 진행 중 2019.01 .28에서 2019.02 11 은행 대출금리 산정 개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정부가 은행권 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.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기준금리 COFI, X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지는 대의가산금리 산정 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점.